오늘은 마트에서 두부랑 종량제 사왔고요. 종량제도 은근 비싸다니까요. 10장에 4,300원. 자취하기 전엔 몰랐죠. 엄마가 쓰레기 좀 버리고 오라고 하면 짜증낼 줄만 알지 내가 숨쉬는 모든 것들이 다 돈이었다니. 그래서 이번 달은 자취생은 한 달 동안 얼마나 쓰는지, 식비는 물론 생활비에 주거비용까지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은 오랜만에 만두밥 만들 건데요. 만두를 구워서 자른 다음에 간장 한 스푼, 맛술 반 스푼, 설탕 반 스푼. 근데 저는 오늘 부가재료를 많이 넣어서 굴소스도 반 스푼 추가해줬습니다. 막 콩나물도 넣고 그냥 냉장고를 볶았다고 봐야죠. 그리고 여기에 무생채랑 된장국까지 준비해주면 점심 완성. 맛있겠지요? 아, 이렇게 집에 무생채 같은 반찬만 사놔도 되게 든든하고 맛있거든요. 냠냠냠냠 깨끗. 저녁도 냉털. 이번엔 mashed potato를 라이스 페이퍼에 싸서 치즈를 넣고 구우면 맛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짜자잔. 근데 생각보다 바삭한 느낌보다는 안에 부드러운 감자의 식감이 더 강하게 느껴졌어요. 다 먹고 피크민하러 나왔는데 여러분 이번 달 코스튬 진짜 예쁜데 같이 걸을 사람 들어오시고, 이건 친구가 추천해줘서 구매한 책인데 멘탈이 조금 강해져야 하는 시기에 영양제처럼 한 장 한 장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삼겹 제육볶음을 만들 거예요. 다 쓰긴 뭔가 아까우니까 한 줄은 냉동실에 얼려놓고, 오늘 본 레시피에는 고추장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간장 한 숟갈 반이랑 고춧가루 한 스푼, 그리고 대파 넣고 볶아주면 됩니다. 여기에 불맛을 입혀야 되는데 저희 집이 가스레인지가 아니잖아요. 아니 토치가 자취생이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도 은근 있으면 진짜 유용하다니까요. 밥도 새로 했고 쌈 대신 오이 준비해주면 맛있겠지요. 고추장이 없는 제육볶음 맛있으려나 했는데 진짜 생각보다 더 맛있었어요. 냠냠냠냠. 이만큼 남았는데 밥 덮어와서 깨끗. 저녁은 봉골레 파스타 소스를 샀는데 제가 또 조개 국물은 좋아하는데 조개는 싫어하잖아요. 나한테 너무 딱인 거지. 애호박도 마침 요만큼을 도대체 왜 남겼을까? 어쨌든 이것도 처리할 겸 넣었어요. 라면 끓이는 것처럼 소스랑 면 넣고 섞어주면 완성입니다. 오, 뭔가 비주얼은 상당히 빈약하지만 확실히 소스가 이미 완성작이라서 맛있었습니다. 다 먹고 후식으로 초코 버터링. 이거 진짜 오랜만이죠. 이게 앞면은 버터링이고 뒷면은 초코인데 많이 달지도 않고 진짜 맛있어요. 그럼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홍시 먹었고요. 마지막 남은 한 개는 냉동실에 얼려놨어요. 점심은 짜게치랑 만두 구워 먹을 거예요. 만두는 비비고 진한 고기 만두고요. 물 300ml에 면이랑 스프 넣고 액젓이랑 설탕 반 티스푼씩 넣고 끓여주면 완성. 제가 또 짜파게티에는 무생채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마지막으로 들기름에 치즈랑 계란까지 올려주면 맛있겠지요? 저희 집 주변에 은근 짜장면 맛집이 없거든요. 그냥 속 편하게 짜파게티 먹는 게 훨씬 나아. 냠냠냠냠 깨끗. 후식으로 이게 뭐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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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바이 쫀득 쿠키. 친구가 사다 줬는데 아 이거 소리 들려주고 싶은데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하나도 안 들리네. 저녁은 매콤하면서도 뭔가 밥 종류가 땡겨서 곱도리탕 시켰고요. 내가 닭도리탕이다라는 체인점입니다. 저는 사실 엽닭을 더 좋아하지만 우리 동네 엽닭이 진짜 별로여가지고 원래 전바점이 좀 심한가? 그리고 요새 기묘한 이야기 시즌1부터 정주행하느라 아주 바빠요. 그럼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닭다리살 덮밥을 만들 거예요. 절반만 사용할 거고 허브솔트로 밑간을 해줍니다. 계란은 2개 깠는데 노른자는 데코용으로 하나 빼놨어요. 닭다리살은 잡내를 잡아주기 위해 다진 마늘을 발라서 구웠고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먹기 좋게 잘라서, 아 이번 주 자주 등장하는 토치. 이거 처음 쓸 때는 막 폭발할 것 같고 무서워가지고 괜히 샀다 싶었는데 아 이거 쓰면 쓸수록 만족도 최고입니다. 양배추에 계란 스크램블, 파, 튀긴 양파까지 뿌려주면 아 비주얼은 진짜 완벽. 맛있겠지요? 맛은 맛있긴 했지만 약간 2%가 아쉬운 느낌? 닭에 간이 조금 덜 뱄어요. 그래도 맛있음. 냠냠냠냠. 저녁은 오늘 날씨 진짜 개추운 거 아시죠? 아 맞습니다. 지금 딱 얼큰한 샤브샤브 먹어줘야 할 타이밍이 왔거든요. 너네도 춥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이번 주말에 까먹지 말고 이거 꼭 챙겨 먹어라. 참고로 나는 오늘 나왔으니까 주말에는 집에만 있을 거야. 너무 추워. 날씨 미쳤나봐. 나온 김에 다이소랑 올영 세일 구경 한번 싹 해주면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계란이 없어서 홈플러스 시켰고요. 점심은 이걸로 돈가스 덮밥 만들 건데 아, 10,000원이나 주고 샀는데 돈가스가 4개? 2개밖에 안 들었네. 물가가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여튼 돈가스가 구워질 동안 잽싸게 전자레인지로 볶음김치 만들어줬고요. 이렇게 넣어서 전자레인지 2분 돌리고 설탕 한 수저 추가해서 2분 더 돌려주면 끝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제도 닭다리살 덮밥을 만들었는데 오늘은 돈가스 덮밥. 혹시 막 덮밥이 몸에 안 좋거나 그러진 않겠죠? 여튼 계란 살짝 익혀서 밥 위에 올려주면 돈가스 덮밥 완성. 맛있겠지요? 근데 여러분, 들어간 재료값을 계산해본 결과 한솥에서 사먹는 게 싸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돈가스 덮밥은 사먹는 걸로 깨끗. 그리고 오늘은 가스비 나가는 날인데요. 상류자 특 겨울철에도 가스비 13,000원 나옴. 저녁은 피크민 하다가 타코야끼랑 눈 마주쳐서 하나 샀고요. 또 걷다가 치즈볼이랑 눈 마주쳐서 샀어요. 이건 아무래도 맥주 한 잔 하라는 계시겠죠? 불금 저녁 완성. 참고로 이건 치킨 산 거 아니고 어제 닭다리살 볶음 남은 거예요. 그리고 타코야끼는 파타코로 샀는데 이렇게 타코야끼랑 먹어도 맛있지만 닭다리살에 곁들여 먹어도 맛있고요. 그리고 이 치즈볼은 그냥 치즈볼이 아니라 찹쌀 도너츠집에서 사온 찹쌀 고구마 치즈볼이에요. 부럽지요? 먹으면서 기묘한 이야기로 하루 마무리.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퍼프 베이커리를 왔어요. 하지만 오늘도 두바이 크루아상을 볼 수 없었죠. 그래서 아쉬운 대로 초코칩 쿠키 크루아상 하나 샀고요. 이왕 나온 김에 다이소도 들려서 리뉴도 사고 헐, 불닭볶음탕면 당장 사. 그리고 혹시나 해서 미역국도 있나 봤는데 없더라고요. 조만간 떡볶이 만들어 먹으려고 소스도 샀어요. 마지막으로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하나 사서 귀가. 오늘 그냥 눈 뜨자마자 돈을 오지게 썼네. 역시 나가면 다 돈이에요. 정작 두바이는 사지도 못했는데 오, 하지만 이것도 존맛. 안에 보이시나요? 너무 많이 달지도 않고 아주 내 스타일입니다. 저녁은 뭐 만들 거냐면 바로바로 순대볶음. 예전에도 한번 만들어봤는데 생각보다 쉽거든요. 아니 근데 여기서부터 어이없게 타임랩스로 찍어놓은 거예요. 레시피는 류수영님 15분 순대볶음 참고했고요. 근데 또 토치질하는 거는 기가 막히게 잘 찍어놨어요. 마무리는 들깨가루 없어서 들기름을 뿌려봤고요. 깻잎까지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맛있겠지요? 와, 이거 진짜 너무 멋진 토요일의 술안주잖아. 이거 먹으면서 새벽까지 또 기묘한 이야기 봤거든요. 꿈에서 괴물이 나옴. 근데 별로 안 무서웠어요. 난 존나 세니까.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햄버거 먹을 거예요. 감자튀김 대신 텐더로 변경했고요. 아주 늦은 점심이에요. 벌써 2시네. 그래도 양심 있게 배달 안 시키고 포장해 왔어요. 짜자잔, 맛있겠지요? 소스 많이 뿌려달라고 했고요. 진짜 주말에 한 개 밥 먹고 기묘한 이야기만 하루 종일 본 것 같아요. 저녁은 새우볶음밥 만들어 먹겠습니다. 이것마저 시켜 먹으면 양심의 가책이 될 것 같거든요. 귀찮으니까 계란도 후라이팬에서 풀어버림. 밥도 새로 했고요. 간은 간장이랑 굴소스 넣었어요. 마지막으로 후추랑 참기름으로 마무리. 저녁 완성. 볶음김치랑 같이 냠냠냠냠. 아니 근데 내가 보니까 항상 금요일 저녁쯤부터 타락했다가 일요일 저녁 되면 다시 돌아옴. 오늘은 점심으로 햄을 구워 먹을 거예요. 제가 요새 기묘한 이야기 본다고 집안일을 안 했더니 집이 개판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설거지 이슈로 오랜만에 뷔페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땐 그냥 시즌5까지 빨리 다 봐야 일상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깨끗. 후식으로 남은 크로키 반쪽 먹었고요. 저녁은 마트에서 토마토 소스랑 귤이 먹고 싶어서 샀는데 생각보다 비싸네. 둘, 넷, 여섯, 여덟, 8개에 4,000원. 저녁은 해장 파스타를 만들 건데요. 다진 마늘이랑 페페론치노 볶다가 고춧가루로 매운맛 좀 더해주고 토마토 소스에 면수 넣고 치킨 스톡 넣고 끓여주면 완성. 짜자잔, 맛있겠지요? 아주 자극적이고 맛있었습니다. 냠냠냠냠. 그래서 그런가 귤은 밍숭맹숭했어요. 그리고 저 내일 월급 들어오거든요. 내일부터 진짜 소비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점심으로 간단하게 먹고 싶어서 참치 미역죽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얘들아, 너네는 요리해서 만드는 게 귀찮아? 아니면 밖에 나가서 포장해오는 게 귀찮아? 저는 무조건 밖에 나가는 게 더 귀찮아요. 특히 이 죽은 진짜 금방 만들거든요. 아, 근데 김치 꺼내다가 방금 갈아입은 잠옷에 흘렸어요. 젠장. 여튼 점심 완성. 맛있겠지요? 유지마님 레시피인데 밥 없으면 오트밀 넣어도 되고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냠냠냠냠. 후식으로 귤도 하나 먹으면 깨끗. 저녁은 마트에서 우유랑 요구르트 사가지고 마라 로제 떡볶이를 만들어 먹겠습니다. 우유에 얼마 전에 다이소에서 사온 마라 떡볶이 양념 소스를 넣고 섞어줍니다. 요건 그냥 떡도 아니고 무려 치즈떡이고요. 어묵이랑 집에 있는 자투리 채소 잘라넣고 여기에 얼마 전에 순대볶음하고 남은 순대가 있어서 그것도 넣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즈 뿌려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면 마라 로제 치즈 순대 떡볶이 완성. 근데 생각보다 조금 많이 달고 그렇게 썩 맛있진 않았고요. 기대하면서 샀던 치즈떡은 뭐야, 치즈가 이만큼밖에 안 들었다고? 그래도 먹을만 했어요. 다 못 먹을까봐 조금 빼놨는데 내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했군. 그리고 오늘은 월급이 들어왔고 교통비랑 전세대출 이자랑 관리비랑 이외에도 개인적인 여러가지 지출들이 통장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래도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드디어 김치가 묵어서 유통기한이 조금 지난 두부를 넣은 참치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김치찌개는 왠지 모르게 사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니, 내가 한 김치찌개가 맛이 없다는 게 아니고 이것도 맛있지만 사먹는 게 뭔가 더 깔끔하게 맛있는 맛? 그래도 맛있겠지요? 몰라요. 사실 조금 대충 만들었더니 맛이 조금 대충 그랬어요. 근데 저는 요리할 때 다시다나 미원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좀 쓰려고요. 깨끗. 후식으로 티코 조지고 귤도 하나 먹었어요. 저녁은 프렌치 토스트 만들 건데요. 계란물에 우유랑 소금, 설탕 넣고 섞어서 식빵 앞뒤로 적셔서 버터에 구워주면 끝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딸기잼이랑 치즈를 올려서 한번 먹어봤거든요. 와, 근데 이 조합 진짜 맛있어요. 냠냠냠냠. 아니 진짜 크림치즈 위에 딸기잼 올려도 맛있고 그냥 저녁 대충 때우려고 만든 건데 맛있게 먹어가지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남은 참치찌개에 라면 끓여 먹을 거예요. 김치찌개 맛이 조금 아쉬웠는데 라면 스프 많이 넣어서 끓이면 맛있겠지요? 오, 확실히 어제보다 훨씬 나아졌어요. 역시 라면 스프. 깨끗. 후식으로 초코 버터링 조지고 저녁은 초필살 왔는데 여기는 껍데기가 엄청 유명하거든요. 때깔부터 진짜 이미 너무 맛있어 보이죠? 여기 웨이팅 너무 심해서 저는 오늘 처음 와본 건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쫄깃하고 식감도 꼬들꼬들. 오겹살도 먹었고요. 아니 근데 제가 예전에 두바이 쫀득쿠키 한번 먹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일 끝나고 가면은 항상 품절이더라고요. 헉스, 근데 유지마님이 쫀득쿠키를 사온 거예요. 나 진짜 이거 너무 먹고 싶었는데 어떻게 알고. 쫀득쿠키 너무 맛있고 유지마님 너무 멋있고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여행을 갑니다. 친구들이랑 차에서 먹을 샌드위치 샀고요. 친구가 마실 것도 사와서 가는 길에 먹었어요. 점심은 휴게소에서 소고기 국밥 먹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휴게소에서 밥 먹는 것 같아서 뭔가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여수 와서 롯데마트에서 장을 봤는데 엥? 여행을 뭔 여수로 왔는지 의아하겠지만 여수 사는 친구가 바빠서 여수에서 연말 파티를 하기로 했거든요. 숙소는 외관이 허름해 보여가지고 아 사진에 낚였다 싶었는데 오, 내부는 완전 좋았어요. 거실이랑 침실이랑 다 ocean view임. 친구 일 끝날 때까지 맥주랑 과자 먹으면서 기다리다가 저녁은 바비큐 파티 숯불에 구워 먹었는데 맛있겠지요? 심지어 비도 왔는데 그래서 뭔가 더 운치 있고 맛있고 재밌었어요. 냠냠냠냠. 다 먹고 후식은 딸기 먹으면서 불멍했는데 너무 예쁘지요? 그리고 연말 선물 교환식 랜덤 뽑기인데 이렇게 선물을 소개하는 멘트를 각자 말하고 가위바위보 순서대로 마음에 드는 거 뽑으면 됩니다. 아싸, 내가 1등함. 저는 키워드 MG 선택했는데 라부부 뽑았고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너무 귀여워요. 여튼 내가 사긴 아깝지만 선물 받으면 좋은 거 3만원 이하로 하나씩 준비하는 건데 부담도 없고 아주 재밌으니까 추천합니다. 그리고 새벽까지 술 마셔.
고요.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요건 친구가 만들어온 연말 케이크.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여수 오면 꼭 먹어야 하는 국동 칼국수. 오늘은 사람이 많으니까 여러 가지 시켜봤고요. 일단 여기 오면 칼국수랑 김밥은 무조건 시켜야 하는데 특히 이 육전김밥 지대 맛있고요. 멸치김밥은 조금 매콤한 거 좋아하면 추천. 그리고 참치김밥은 그냥 평범하게 맛있는데 이 갓김치랑 같이 먹어보세요. 여기 갓김치 진짜 맛있음. 그리고 보리 육전 비빔밥은 이번에 처음 시켜봤는데 뭐 딱히 이거는 안 시켜도 될 것 같고요. 그 대신 쫄면을 시키세요. 양이 엄청 많은데 이것도 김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다 먹고 후식으로 사과차, 시나몬 사과차 먹었고요. 그리고 방탈출 카페 왔는데 아니 얘들아 이거 crime scene 해본 사람 이거 진짜 너무 억지 아님? 그리고 노래방도 갔다가 또 인형 뽑기 지나칠 수가 없지. 아니 근데 저 1,000원 놓고 한 번에 두 개를 뽑았어요. 이번 주는 복권 쉬어야겠다. 그리고 또 카페 왔는데 여기는 인테리어가 되게 멋진 LP바 같은 곳이고요. 근데 가격은 살짝 좀 비싸요. 이 아이스크림 한 덩이 6,500원. 그래도 나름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신청곡도 가능함. 아, 여행 둘째 날에는 무조건 머리 안 감고 모자 국룰이죠. 원래 저녁까지 먹고 갈 계획은 없었지만 너무 재밌고 집 가기 아쉬워서 계획 변경. 난 여수 사람이면서 왜 아쉬운 거지? 어쨌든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매콤 스팸 덮밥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아, 이게 스팸은 아니긴 한데 뭔가 매콤 뚝심 덮밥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이건 양파랑 스팸만 있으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 원래 레시피에서는 닭가슴살 햄을 사용하는데 저는 그냥 햄에 넣은 거라서 단백질을 위해 계란 후라이도 추가했습니다. 가끔 계란 후라이 어떻게 예쁘게 하냐고 물어보던데 저는 앞뒤로 안 뒤집고 약불에 그냥 오래 구워요. 그럼 이렇게 말랑말랑 계란 후라이가 된답니다. 짜자잔, 맛있겠지요? 근데 내일은 장 좀 봐야겠다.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네. 깨끗. 후식으로 두바이 쫀득쿠키 조지고 저녁은 삼양 오지라면. 가격은 조금 비싸네요. 아니 유튜버들이 이거 많이 먹길래 궁금하더라고요. 특이한 점은 스프가 가루가 아니고 액상이고요. 후레이크는 후첨 분말이라서 마지막에 뿌리래요. 맛은 처음에는 사골맛이랑 파향이 나서 사리곰탕면이 떠올랐거든요. 근데 먹다 보면은 은근 생각보다 매콤해요. 가격 빼고 나쁘지 않아. 그리고 요새 몸이 너무 건조해서 바디오일이랑 풋크림을 샀어요. 바디로션은 이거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향은 좋은데 보습력이 별로라서 찐득하지 않으면서도 촉촉한 바디로션 좀 추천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양배추가 싸길래 사왔고요. 점심은 어제 라면 먹었으니까 건강하게 양배추 참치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참치에 간은 액젓이랑 굴소스 반 스푼 넣었는데 좀 싱겁더라고요. 후추도 첩첩 뿌려서 볶아주다가 가운데 계란 하나 톡 까주면 양배추 참치덮밥 완성. 맛있겠지요? 아무래도 간이 심심하니까 더 뭔가 건강한 느낌? 그럴 땐 김치 올려서 깨끗. 헉, 나 요즘 두바이 쫀득쿠키 봉 미쳤다. 친구가 사왔고요. 나는 그럼 치킨으로 보답하지. 오늘의 치킨은 바로바로 BHC 콰사키. 저 이거 처음 먹어봐요. 콤보로 시켜서 닭다리랑 윙봉 들어있고 이 하바네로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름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 콰삭. 그리고 치즈볼도 시켰어요. 요새 치즈볼이 왜 이렇게 맛있는지. 그리고 치킨에 빠질 수 없는 매치볼까지 먹어주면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시간 재빠르게 이불 빨래 돌리고 마트에서 순두부찌개 재료를 사왔어요. 왜냐하면 오늘은 엄마가 오는 날이거든요. 엄마는 항상 연말에 남은 연차를 몰아쓰고 우리 집에 놀러와요. 그래서 점심은 엄마가 좋아하는 순두부찌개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물이 적어 보여서 더 넣어야 되나 싶어도 양념소스랑 순두부 넣으면 많아져서 조리법대로 딱 120ml만 넣는 게 중요합니다. 계란 후라이도 구워주면 점심 완성. 맛있겠지요? 계란 후라이도 취향에 맞게 저는 반숙, 엄마는 완숙. 어제 남은 치킨이랑 같이 냠냠냠냠. 일 끝나고 효도 코스 들어갑니다. 여기는 서면 고복 샤브샤브 건물 5층에 있는 곳인데 가격은 아로마 70분에 65,000원. 생각보다 가격 괜찮죠? 엄마가 엄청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스토리로 부산 맛집 추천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어른들이 좋아할 것 같은 음식점 많이 찾아놨는데 엄마는 꼭 안 먹어본 음식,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어보고 싶어해요. 규카츠도 아주 부드럽고 맛있다고 했고 카레까지 싹싹 긁어서 우리 둘 다 깨끗. 그 다음 코스는 카페. 하지만 그냥 카페 아니죠. 방탈출 카페. 그동안 생각도 못 해봤는데 친구가 엄마랑 갔는데 재밌었다고 얼마 전에 추천해줬거든요. 와, 근데 엄마가 진짜 엄청 재밌어함. 여러분도 엄마랑 꼭 가보세요. 그리고 집 와서 엄마는 넷플 틀어주고 나는 옆에서 기절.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물 시킨 거 도착했어요. 자취생은 물도 사 먹어야 한다는 사실. 저는 한 달에 한 번씩은 시키는 것 같아요. 점심은 마트에서 부추 사고 어제 또 장 보는 걸 깜빡해가지고 참치캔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오늘의 점심은 부추 참치김밥. 근데 또 이것만 먹으면 허전하니까 컵누들 짬뽕 맛으로 크림 짬뽕을 만들었습니다. 짜자잔, 맛있겠지요? 근데 맨날 1인분만 만들다가 갑자기 2인분을 만들어가지고 참치 양 조절에 실패해서 조금 남았어요. 후식은 딸기랑 두바이 쫀득 쿠키. 이거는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크기가 가장 크고 엄마도 맛있다고 했습니다. 두바이 처음 먹어본대요. 그리고 나 일하는 동안 엄마는 헤드셋 끼고 스토브리그 정주행 중. 저녁은 네 맞아요. 청풍 양꼬치. 여긴 저번에 엄마랑 한번 왔었는데 그때 너무 맛있었다고 또 가고 싶다는 거예요. 여기가 바로 이런 곳이에요. 아시겠어요? 여수에서는 주변에 양꼬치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대요. 아닌데 아빠 양꼬치 좋아하는데. 여튼 꿔바로우도 먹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월세 내는 날. 참고로 저는 반전세에 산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어제 남은 부추 참치김밥 계란물 묻혀서 구워줬어요. 엄마가. 곧 점심 먹을 시간이긴 한데 냠냠냠냠. 어제도 장을 안 봐서 아침에 급하게 홈플 시켰고요. 점심은 유지마님 목살 감자덮밥 레시피를 목살 대신 항정살 넣고 만들어봤습니다. 덮밥에 감자가 들어가는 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매콤한 간장 소스 넣어서 조리고 계란 노른자 올려주면 되는데 이렇게 남은 계란은 어떻게 처리하냐고 물어보던데 그때그때 달라요. 오늘은 계란국을 만들었음. 짜자잔, 맛있겠지요? 오, 이거 감자가 들어가서 담백하면서도 소스가 약간 매콤해서 더 맛있습니다. 깨끗. 저녁은 아임타이. 오늘은 태국 음식을 보여주겠어. 근데 의외로 팟타이가 엄마 입맛에는 안 맞았대요. 아, 이상하네. 여기 맛있는데. 그래도 다행히 뿌빠퐁 커리는 맛있다고 했어요. 요거는 껍질째 먹을 수 있는 soft crab에 커리 소스가 올라가는데 아주 맛있지만 저는 이거 계속 먹으면 조금 느끼하더라고요. 다 먹고 카페 왔는데 여기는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어요. 트리도 멋있게 해놨고 날씨 좋아서 야외에서 마셨는데 완전 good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프렌치 토스트 만들었고요. 여기에 딸기잼이랑 치즈 올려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짜자잔, 아침 완성. 다 먹고 오늘은 이케아에 왔습니다. 원래 점심은 이 Swedish meatball 먹으려고 했는데 어제 저녁에 먹은 게 조금 느끼해가지고 메뉴 변경. 그 전에 물품 보관함에 외투 넣고 진심 하루 종일 이러고 다님. 날씨가 왜 이렇게 더워요? 점심은 이케아 5분 거리에 있는 용궁 해물 칼국수 왔고요. 해물도 완전 많이 들었고 김치 올려서 먹으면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깨끗. 와, 근데 새삼 진짜 이케아 너무 넓다. 기가 막 쏙 빨려요. 뭐 샀냐면 진짜 별거 없긴 한데 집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엄마 버스 태워서 여수 보내고 집 가야 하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카페에서 충전하면서 시간 좀 때우다가 드디어 집 도착. 뭐 샀냐면 고무장갑이랑 이건 수저 나이프 포크가 6세트씩 들어있는데 1,500원밖에 안 해서 샀어요. 그리고 말 모양 스펀지랑 마지막으로 이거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건데 이렇게 뚜껑을 열면 안에 세제를 넣을 수 있고요. 세제가 이 청소솔 중앙으로 나오는데 그 싱크대 하수구 닦을 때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 그리고 저녁은 배가 별로 안 고파서 안 먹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맥도날드를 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월요일이니까요. 최소 주문 금액 때문에 치킨 모짜렐라 스낵랩도 시켰고요. 근데 이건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요. 감자튀김이 눅눅해서 F에 다시 구워주고 햄버거는 당연히 슈비버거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저녁은 귀찮아서 밥에 김 싸 먹으려고요. 소시지 못 보던 건데 언제 샀냐고요? 저도 몰라요. 유통기한이 지났다는 거밖에. 오늘 평소보다 되게 조촐해 보이지만 솔직히 이게 현실적인 자취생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소시지가 있어서 맛있게 먹었어요. 후식은 내가 좋아하는 딸기. 그릇 이번에 오늘의 집에서 샀는데 너무 예쁘지요? 영상 초반에 비해 템빨이 조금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외의 모든 것들은 다 그대로긴 한데 여러분 지멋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다 보니 이제는 예측 가능한 유튜버가 되어버렸지만 또 특별한 게 딱히 없는 게 제 장점 아니겠습니까? 앞으로도 지금처럼 친구 같은 소소하고 편한 채널이 되고 싶고요. 3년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갑자기 마녀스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컬리 시킨 거 한번 보여주고 무슨 떼진한 마녀스프냐고요? 저는 일단 처음 만들어보는데 한참 유행할 때는 괜히 하기 싫었는데 갑자기 냉털하기 딱 좋을 것 같은 거 있죠? 집에 있는 야채만 몽땅 썰어놓으면 준비 거의 끝입니다. 마녀스프 한참 유행할 때 영상 진짜 많이 봤는데 다들 한 솥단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손이 참 크신가 보다 했는데 아니 나 분명 1인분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뭔 일이냐 얘들아. 저도 막 다 때려 넣었더니 한 솥단지가 되어버렸어요. 일단 맛을 봐보고 카레 사러 가기 귀찮아서 안 넣으려고 했는데 뭔가 맛이 2% 부족해가지고 결국 사왔고요. 끓여주기만 하면 마녀스프 완성. 맛있겠지요? 일단 비주얼 무조건 합격이고요. 맛은 완전 속새우 맛 그 자체. 이거 분명 다이어트 음식으로 유행했던 것 같은데 너무 맛있는데요? 깨끗. 저녁은 전포양옥에서 투움바 파스타랑 필라프 먹었는데요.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생각보다 간이 조금 세고 맛있긴 한데 뭔가 좀 아쉬운 느낌? 다 먹고 여러분 삼정타워에 팝마트 생겼잖아요. 얼마 전에 재밌게 본 주토피아 피규어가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무조건 닉 아니면 주디 뽑고 싶은데 아니 이게 뽑고 싶다고 뽑아지냐고요. 이게 되네? 뭐야? 저 한 번에 닉을 뽑았어요. 와씨 나 올해 남은 여기에 다 쓴 거 아님? 괜찮습니다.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기분 좋아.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어제 남은 마녀스프 먹었고요. 제가 어제 1인분만 만든다고 해놓고 한 솥단지를 만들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점심도 마녀스프. 같은 장면 아니고요. 그릇이 다르잖아요. 그래도 세끼 연속인데 이것만 먹기엔 아쉬워서 참치마요 유부초밥도 사왔어요. 냉동실에 얼려놓지 왜 굳이 연속으로 먹냐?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쨌든 만든 건 다 먹었고 남은 유부초밥 2개는 내일 먹어야겠다. 제 티코 근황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괜찮아요 진짜. 아직 거뜬합니다. 여튼 제가 무리해서 먹은 이유는 오늘 치과에 가는 날이기 때문이죠. 근데 이번 달은 고무줄을 안 해서 그냥 천천히 먹었어도 됐다는 거. 교정치과 간 날 필수 루틴은 뭐다? 바로바로 로티버는 오늘 그냥 지나칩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기 때문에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대파 새우 계란 볶음밥이랑 매운 완탕면이랑 소룡포. 삼정타워에 있는 딤타오라는 곳이에요. 냠냠냠냠. 다 먹고 서점 들려서 GPT한테 크리스마스에 읽을 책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표지가 조금 유치해서 약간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믿고 결제. 집 와서 앞부분만 살짝 읽어봤는데 느낌이 안 좋은데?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해피 크리스마스. 아침부터 당근 바람 맞은 사람 등장. 공휴일 아침 8시에 거래를 하자고 해놓고 감히 잠수를 타? 에휴 이왕 일찍 일어난 김에 빵이나 사러 가야겠. 오, 빵이 아직 안 나왔네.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그런가 빵보다 케이크 더 많더라고요. 난 그냥 소금빵을 사러 온 거거든요. 그냥 우유만 사다 놓은 사람이 되었다. 아 이거 불닭이 확 땡기네. 내가 이럴 줄 알고 얼마 전에 소고기 미역국도 사놨잖아요. 이렇게 아침부터 빨간 거 먹어주면은 건강에는 안 좋겠지만 기분은 좋겠지요. 짜자잔 맛있겠지요. 아침 9시 44분에 먹는 불닭? 이건 진짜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냠냠냠냠. 다 먹고 후식으로 티코 2개 조지고 어제 사온 책 다 읽으니까 아직도 3시 반이네. 오케이 소금빵 다시 도전. 받고 여기에 아까 아침에 봤던 두바이 초콜릿 소라빵까지 업어갑니다. 집 와서 넷플 보면서 먹었고요. 이거지에. 근데 빵 연속으로 2개는 별로 안 땡기는데 좀 물려요. 그래서 저는 저녁으로 열무비빔밥과 된장찌개를 시켰습니다. 얘들아 난 정말 한식이 제일 좋아. 이 정도면 꽤 멋진 크리스마스를 보냈다고 할 수 있겠군. 맛있어서 기분 좋아. 깨끗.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어제 사온 두바이 초콜릿 소라빵을 먹기 전에 반숙란 먼저 먹고, 이거 봐봐요. 너무 맛있겠죠? 단면 보여드릴까요? 와우, 아주 만족스러운 비주얼. 생각보다 막 엄청 달거나 느끼하지도 않고 맛있습니다. 점심은 컬리에서 구매한 홍콩식 간장 닭고기 솥밥. 전자레인지에 5분만 돌려주면 완성입니다. 맛있겠지요? 이건 예전에 한번 먹어보고 맛있어서 재구매한 건데 근데 오늘은 별로였어요. 뭔가 달고 물리는? 왜일까? 그 사이에 내 입맛이 변한 걸까? 아님 얘가 변한 걸까? 내가 변한 걸까? 네가 변한 걸까? 냠냠냠냠 깨끗. 저녁은 대파, 부추, 양배추, 삼겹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맞아요. 냉장고에 있던 야채들이 흐물거려서 다 때려넣고 만들었어요. 오랜만에 퍼포먼스도 한번 보여주고, 부추는 제일 마지막에 넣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맛있겠지요? 여러분, 근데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요? 바로바로 기묘한 이야기 새로운 에피소드 나오는 날. 내가 진짜 오늘 이렇게 저녁을 먹으면서 맥주 한 캔 마시면서 보려고 하루 종일 기다렸거든요. 지금이 금요일 저녁이라는 점까지 너무 완벽하다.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오늘의 안건, 점심으로 마라탕을 시켜 먹을 것인가, 순두부 열라면을 만들 것인가. 오늘의 점심은 바로바로 마라탕. 배달을 기다리면서 사이드로 먹을 만두 3개 구웠고요. 약간 중약불에 뚜껑 닫고 구워주면 완성입니다. 배달음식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봉투가 꽉 짜매져 있을 때 양손잡이를 반대로 꼬아서 멱살 잡고 안쪽으로 털어주면 이렇게 쉽게 풀린답니다. 리뷰 이벤트로 받은 빙홍차랑 마라탕은 배달용기 씻기 귀찮으니까 접시에 따로 담았어요. 짜자잔, 맛있겠지요? 마부 마라탕에서 시켰고요. 만두는 비비고 진한 고기만두입니다. 아, 오늘따라 마라탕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넷플 뭐 볼지도 추천받았는데 자꾸 대홍수는 절대 보지 말라고 하니까 괜히 궁금하잖아요. 아, 스트레스 받아서 하차했어요. 깨끗. 그리고 저녁은 간단하게 먹으려고 사과에 요거트랑 알룰로스 넣고 땅콩버터랑 그래놀라까지 뿌려주면 완성. 근데 또 이렇게 먹으니까 한 12시 되니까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늦었으니까 우유 한 잔에 소금빵 하나 먹었습니다. 냠냠냠냠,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영상이 다소 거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아니, 연말이라서 여수에 가야 하는데 제가 샐러드를 사놓고 안 먹은 거예요. 아, 이거 안 먹으면 상할 것 같은데. 그래서 간단하게 소불고기 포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소불고기 볶아서 올려주기만 하면 끝인데 이거 약간 비주얼은 비빔밥 같긴 한데 솔직히 포케랑 비빔밥이랑 뭔 차이인지 잘 모르겠어요. 고추장 안 넣었으니까 포케 아닌가? 그래도 맛있겠지요? 냠냠냠. 이고 뭐고 시간이 없어요. 빨리 터미널에 가야 돼요. 오늘은 NTS 너도 패스다. 무사히 차 탔고요. 사실 10분 남기고 타서 나름 여유롭게 도착했어요. 근데 쓰레기를 안 버리고 나와. 겨울이니까 괜찮겠죠? 저녁은 웅천 다담골. 여기 돼지갈비 아주 맛있고요. 비냉에 육수 추가랑 계란찜도 왕맛있고 알밥도 시켰어요. 오늘은 연말이라서 중학교 친구들 만났는데 벌써 한 해가 끝나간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아니, 그냥 진짜 거리를 걸어도 연말 분위기가 안 나. 우리 여수는 주말인데 거리에 사람도 별로 없고. 여러분, 우리 여수 진짜 좋아요. 많이 놀러오세요. 오늘은 점심으로 국밥 먹으러 왔고요. 순대가 기본으로 나오는데 뭐야, 전라도는 순대 초장에 찍어 먹는 거 아니었어? 아, 소금에도 찍어 먹고요. 당연히 초장에도 찍어 먹습니다. 맛있어요. 그리고 국밥이 드디어 나왔는데 국밥은 생각보다 찍는 게 어려워요. 너무 뜨거워서 연기가 펄펄 나기 때문이죠. 냠냠냠냠 깨끗. 오, 사장님이 이분 팬이신가봐요. 후식으로 토피넛 라떼 테이크아웃해서 먹었고요. 저녁은 소시지랑 감자볶음이랑 두부랑 메인은 비엔나에 넣은 엽기 닭도리탕입니다. 맛있겠지요? 오랜만에 언니 집 놀러왔더니 완전 진수성찬이고요. 엽닭도 진짜 오랜만에 시켜먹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지만 너무 매워. 앞으로는 초보맛 시켜야겠다. 다 먹고 조카랑 쿠키도 만들었고요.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파스타를 먹으러 왔는데요. 오, 웰컴 티랑 식전빵도 나오고 여기 꽤 분위기 있는 곳인가 했는데 갑자기 급 친근해졌음. 투움바 리조또랑 페퍼로니 피자 먹었는데 맛은 그냥 평범했어요. 냠냠냠냠. 후식으로 먹을 소금빵 사와서 이디야 토피넛 라떼랑 마셨고요. 저녁은 부산에 있는 설봉산 닭갈비. 이렇게 맛별로 시킬 수 있고 기본 반찬으로 두부김치도 나와요. 이 김치가 아주 맛있음. 대망의 닭갈비는 숯불에 구워서 먹는 건데 안 매운맛도 있고 중간맛, 매운맛, 닭발도 있고 맛있겠지요? 아주 맛있었습니다. 추천! 후식으로 라면이랑 냉면이랑 진짜 많이 시켰는데 오늘은 모임 통장 쓰는 날이지롱. 깨끗. 다 먹고 방탈출 카페 갔는데 오늘도 탈출 못했어요. 그리고 편의점에서 고슬 아이스크림도 사 먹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엄마의 건강 접시 먹었고요. 아니 근데 여러분 벌써 2025년 마지막 영상이라니 시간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여수에 왔지만 집밥을 단 한 번도 먹지 않았고요. 점심은 중국집. 그렇다면 저녁은 드디어 집밥 나오나요? 저녁은 제가 엄마 아빠 고기 사주기로 했어요. 마지막 날이니까 훈훈하게 마무리하고 싶었달까? 2025년을 돌아보면 인생이 늘 좋기만 할 수도 없고 늘 힘들기만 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이런 날들이 섞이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겠죠? 예전에는 특별한 일 없이 반복되는 하루들이 지루하고 무기력하다고 느꼈는데 올해는 그런 하루들이 사실은 제일 감사한 거라는 걸 알게 됐어요. 2025년 각자의 자리에서 다들 고생 많았고요. 우리 2026년에도 잘 먹고 잘 지내봅시다. 2025년도 최고였어.